자, 2020학년도 나형 수능 21번 문제 해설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점화식 문제인데 우리가 점화식은 보통 1항, 2항, 3항 해서 이웃하는 항 사이의 관계식을 차례로 구할 수가 있게 n번째 항과 n 플러스 1항의 관계식이 주어져 있는 게 일반적인데, 얘는 n번째 항과 2n번째 항, 그래서 이제 n번째 항과 바로 다음 항이 아니라 저 멀리 간 이제 두 배로 멀리 간 항이고, 자, 2n 플러스 1번째 항은 더 거기서 한 칸 더 간 항이니까 좀 멀리 있는 항을 이제 구하는 방법에 대한 것들을 제시를 했거든요. 자, 이게 이제 첫 번째로 이제 우리 여러분들 좀 어색한 그런 점화식 스타일이고, 자, 두 번째로 이제 초항부터 값이 주어져야 정상인데 이제 20항부터 주어져 있으니까 이제 저 값을 찾기가 좀 쉽지가 않아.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 이제 알고 있는 값부터 하나씩 쭉 끄적여 볼 수는 있어요. 그래서 첫 번째로 내가 이제 A20번째 항이 이제 1이 나왔으니까, 우리가 이제 두 배 간격으로 구할 수가 있으니까 20의 바로 절반에 해당하는 지점이 10번째 항이잖아. 그래서 10번째 항을 구할 수가 있고, 그 10번째 항이 아마 얼마냐면은, 자, 절반 지점 그 항의 값에서 1을 뺀 게 A2n이니까 아마 이 값은 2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고, 또 얘도 이제 짝수니까 이제 절반 지점으로 다시 돌아가서 짝수는 절반 지점, 홀수는 약간 조작, 일단 이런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얘 짝수니까 어차피 절반 지점에 이제 A5가 있을 거고, 자, A5가 아마 3이어야 거기서 1을 빼면 2가 나오겠지. 그죠? 요 정도 조작할 수 있고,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A2, 잘 봐. A5는 홀수니까 여기다 2를 대입하면 홀수잖아. 그래서 2A2 플러스 1이고, 그러면 A2가 2배에서 1 더해서 3 나오려면 아마 A2가 여기가 1이어야 될 거다. 이런 생각도 할 수가 있고, 자, 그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 A1을 딱 구해 주시면은, 자, 얘는 또 짝수니까 그 절반 지점에서 1을 빼야 되니까 여기가 2. 요 정도 구하시면은, 일단 여러분들 일단 차례대로 일단 여기까지 구했고, 자, 이제 초항을 구했으니까 다시 이제 반대로 쭉쭉 진행하면서 이제 뒤에 것들을 전부 다 찾을 수가 있어. 그치? 자, 그래서 여기 이제 A3도 한번 구해 보시면, A3는 여러분들 여기서 A3는 여기다 1 대입하면 2A1 플러스 1이니까 2배에서 1 더하면 이제 5가 된다. 자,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고, 그 다음에 이제 A4도 구할 수가 있는 게 A4는 여기서 1 빼면 이거 0이 될 거다. 뭐 이런 생각할 수가 있고, 자, 그 다음에 A6인가요? 자, A6은 또 절반 지점에서 하나 빼면 이제 4가 될 거다. 이렇게 볼 수 있고, 자, 그 다음에 이제 A11은 그 다음에 절반 지점에서, 아, 여기 11이 아니라 7이죠. A7은 여기 또 이제 A3에서 이제 2배에서 하나 더하면 11이 될 거고, 이제 계속 이런 식으로 63번을 찾아 나가면 풀 수는 있겠지. 그죠? 근데 이제 나형 이때 시험 본 애들이 이제 이 시험의 특징이 이제 얘만 복잡한 게 아니라 다른 막 28번, 뭐 16번, 17번 이런 게 전부 다 어려워서 1등급 컷이 굉장히 낮은 시험이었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이런 문제를 다 일일이 다른 문제를 다 풀었으면 뭐 일일이 세서 풀 수 있는데 우리가 그럴 시간이 없단 말이야. 그래서 뭔가 좀 깔끔하게 이제 답이 좀 구해지도록 좀 유도를 좀 해보시면 되고, 자, 이게 첫 번째로는 여러분들 이제 이런 생각을 좀 할 수가 있을까 모르겠는데, 첫 번째로는 이제 이런 방식의 풀이가 가능해. 잘 봐. 저기서 이제 자 2n번째 항, A 2n 플러스 1번째 항, 자 여기 두 개가 연속된 항이기 때문에 그 둘을 합해 주시면 A 2n번째 항, 자 여기다 쓸까? 자 여기다가 쭉 내려서 쓰자면요, 쟤네 합해 주시면 2n번째 항과 그 다음에 2n 플러스 1번째 항이 이렇게 둘이 합하면 1이 날아가고 이제 3의 an이 나와. 3의 an이 나오니까 아, 이웃하는 두 개의 항의 합을 뭉탱이로 구할 수가 있고, 그거 바로 이전 절반 지점의 항의 값 하나로 바꿀 수가 있고, 그것에 3배를 하면 된다, 뭐 이런 얘기거든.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 이제 A1 자체는 그냥 여러분들 그냥 A1은 첫 번째 그냥 얘는 2로 그냥 계산하셔도 별 상관이 없고, 자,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놈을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잘 보세요. 자, 두 번째로 이제 A2 더하기 A3에 해당하는 값을, 요만큼에 해당하는 값을 우리가 이제 뭐라고 볼 수 있냐면 A2 더하기 A3가 3의 A1이라고 해서, 자, 이것의 3배가 되는 딱 6이 되겠지. 그래서 자, 요거 이제 3 곱하기 A1 2에 해당하는 값으로 딱 체인지 해줄 수가 있고, 자, 짝수부터 시작해서 연속된 두 개의 항으로 묶으면 전부 다 우리가 계산을 할 수가 있는 게, 자, 얘네 둘도 합하면 이제 우리가 뭐라고 볼 수 있냐면 3의 A2라고 할 수가 있어. 그다음에 얘네 둘도 합하면 3의 A3라고 할 수가 있고, 그다음에 A8, A9도 합하면 그 다음에 3의 A4, 그 다음에 A10, A11을 합하면 3의 A5, 3의 A5. 자, 우리는 계속 이런 식으로 개수를 줄여나갈 수가 있고, 잘 봐. 근데 이렇게 해서 이제 개수를 다 줄이고 끝낸 게 아니라 그 다음에 또 뭘 할 수가 있냐면, 얘네 둘이 또 합해 주시면, 얘네 둘이 또 합해 주시면 3으로 묶여서 A2 더하기 A3인데, A2 더하기 A3인데, A2 더하기 A3에 A2 더하기 A3에 또 A2 더하기 A3에 3A1이라고 갖다 넣을 수가 있잖아. 그럼 3A1 곱하기 3 하면은 얘가 3의 제곱에 2가 된다. A1이 2니까. 자, 이런 생각을 해줄 수가 있고, 자, 그 다음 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 다음에 나오는 애들이 3의 A6, 그 다음에 3의 A7 이렇게 나올 텐데, 또 이거는 3의 제곱에 3의 제곱에 A1. 맞아? 이거 3의 제곱에 뭐 A2 이렇게 바꾸면서, 자, 얘를 갖다가 계속 이런 방식으로 줄여줄 수가 있다는 얘기지. 이런 식으로. 자, 이거 이해 가셔요? 자, 그래서 잘 봐. 한 개를 합했을 때 2가 나왔고, 여기 두 개를 합했을 때 3 곱하기 2가 나왔고, 그 다음에 이제 네 개를 합했을 때 3의 제곱 곱하기 2가 나왔으니까, 그 다음에 이제 8개를 합했을 때 3의 3승 곱하기 2가 나올 거고, 자, 그 다음에 또 16개를 합했을 때, 16개를 합했을 때 3의 4승 곱하기 2가 나올 거고, 그 다음에 32개를 합했을 때, 32개를 합했을 때 3의 5승 곱하기 2가 나올 테니까 자, 요마만큼만 다 합하시면 답이 될 거고, 이거 쭉 합하시면은 지금 공비가 3인 등비수열이니까 공비 마이너스 1, 그 다음에 초항이 2고 공비가 3의 몇 승, 항의 개수 6개인 등비수열의 합공식 딱 때리시면은 2, 2 약분되고 3의 6승이 729예요. 그거에서 1 빼면 728을 정답으로 낼 수 있습니다. 알겠죠? 이제 이게 제가 뭉탱이로 합을 구한다라는 얘기를, 뭉탱이로 규칙성을 찾는 그 연습을 하라, 뭐 이런 얘기를 좀 받아들였으면 쉽게 접근할 수가 있는데, 뭐 그게 아니라면 여러분들 이제 쟤를 갖다가 이런 느낌으로 접근을 하셔야 되고, 잘 봐. 어떤 느낌이어야 되냐면, 이게 아니라면은 봐봐. 첫 번째는 이제 우리가 A1까지는 찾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아까 A1 구했을 때 이제 A1이 몇이 나왔냐면 A1이 <laughs> 2가 나왔습니다. 괜찮죠? 됐죠? 그러면 A1을 이용해서 이제 그 다음에 뭘 구할 수 있냐면 A2랑, 잘 봐. 이렇게 구할게. 자, A1이 2가 나왔고, 그 다음에 이제 A1을 이용하면 A2랑 A3까지는 구해줄 수가 있는 게, 자, <laughs> A2는 여기서 하나를 빼면 아마 1이 나올 거고, A3는 여기다 2배에서 하나를 더하면, 여기다 2배에서 하나를 더하면 아마 5가 된다. 자, 이렇게 하나씩, 자, 짝수항, 홀수항 하나씩 찾아 나갈 수 있다는 얘기고, 자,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구해 나가시면 잘 봐. A2가 1이면 그 다음에 여기 A4가 이제 여기서 하나를 빼면 0이 나올 거야. 이거 느낌 이해 가니? A4가 A2에서 1 뺀다. 이렇게 볼 거고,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뭘 구할 수 있냐면 A5를 구할 수가 있는데, A5가 여기다 2배에서 1 더하면 얘가 이제 3이 된다. 이렇게 하나씩 찾아 나갈 수 있을 거고, 자, 1항 간격으로 찾지는 않고 그냥 2배 간격으로 문제에 주어진 대로 찾아 나가시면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A3가 오면 그 다음에 A6가 2배 되는 항이 여기서 하나를 빼니까 이제 4가 될 거고, 이해 가세요? 자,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은 여기 A 일곱 번째 항이 여기다 2배에서 하나 더하면 11다. 뭐 이런 느낌으로 풀 수가 있을 거야. 이해 가니? 아, 그러면은 잘 봐. 여기서 이제 이거 뭔가 이제 하나씩 일일이 다 구하라는 얘기는 아니겠지. 그래서 요 첫 번째 열에 해당하는 값이 2고 두 번째 열에 해당하는 값이 이제 3 곱하기 2가 되고, 그 다음에 세 번째 열에 해당하는 값이 이거 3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2, 즉 얘도 이쪽도 3배, 이거의 합도 요거의 3배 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제 3배씩 넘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, 그럼 내가 합하는 건 63개의 합이니까 뭐 1항, 2항, 3항, 4항, 다 쏘리. 자, 1개, 2개, 4개, 8개, 16개, 32개까지 합하면 딱 63이 나오는 거는 등비수열 많이 계산해 봤으면 좀 익숙하게 풀 수 있는 거잖아. 그래서 자, 이런 느낌으로 가셔서 딱 이쁘게 떨어진다는 얘기죠. 이해 가시죠? 그렇게 해서 마찬가지로 등비수열의 합공식을 쓰면 얘는 어렵지 않게 728이라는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.